안녕하세요. 저는 정신분석을 사랑하는 마음의 방, 방지기입니다. 그리고 정신분석 상담사입니다. 오늘은 애도와 우울증의 차이에 관한 이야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야기한 애도와 우울증의 첫 번째 차이는 애도에서는 상실이 발생했다는 현실인식과 내가 무엇을 상실했는지를 구체적으로 아는 현실 검증이 가능하지만 우울증에서는 상실이 발생한지를 모르고 있고 안다고 해도 구체적으로 무엇을 잃어버렸는지를 모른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프로이트는 이것을 알 수 없는 상실, unknown loss라고 말했습니다. 오늘 나눌 애도와 우울증의 두 번째 차이는 애도에서는 상실한 대상을 안겨다준 대상에 대한 사랑의 마음이 미움보다 우세한 반면에 우울증에서는 미움의 감정이 더 크다는 것입니다. 프로이트는 이것에 대해서 애도에서는 사랑의 감정이 우세하지만 우울증은 양가 감정이 특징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것에 대해 좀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우울증은 상실을 인정할 수도 없고 상실을 안겨다 준 대상을 향한 증오의 마음이 너무나 커서 그 나쁜 대상을 자신의 마음 안으로 데리고 들어와서 함께 살아가게 됩니다. 이것은 상실을 안겨다 준 대상과 자신을 동일시함으로써 상실을 막으려는 시도입니다. 이러한 시도 속에는 상실이 발생한 현실과 상실을 안겨다 준 대상에 대한 강력한 통제 욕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러한 상실을 통제하려는 시도는 자아가 두 갈래로 갈라지는 결과를 낳습니다. 이것을 자아의 분열이라고 합니다. 한쪽의 자아는 상실한 대상과 자신을 동일시하는 자아이고 다른 한쪽은 상실을 안겨다 준 대상에게 분노하는 자아입니다. 자신과 상실을 안겨다 준 대상을 동일시한 탓에 상실을 안겨다 준 대상을 향한 분노가 이제부터는 자기 자신에게로 쏟아지게 됩니다. 그래서 우울증 환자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자신에 대한 비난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. 여기까지가 정신분석에서 이해하고 있는 우울증의 메커니즘입니다. 예를 들어보겠습니다. 드라마 은중과 상현을 보면 상현은 자신보다 은중을 더 예뻐하는 엄마를 통해 자신을 최고로 여겨주는 엄마를 상실합니다. 그리고 엄마와 은중과의 관계에서 자신이 배제되는 경험을 통해 자신이 원했던 엄마 대상을 상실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엔 오빠를 상실합니다. 오빠 또한 마찬가지로 자신보다 은중을 더 좋아하고 오빠와 은중과의 관계에서 자신이 배제되는 경험을 통해 자신이 바랬던 오빠를 상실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. 이러한 상실이 상현에겐 애도가 아니라 우울증이 되어버리는데 상현은 엄마와 오빠에 대한 사랑보다는 미움이 훨씬 큰 상태에 있게 됩니다. 그리고 그 대상들을 용서하지 못합니다. 이러한 상실한 대상들에 대한 원한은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비난하고 스스로를 파괴하는 방식으로 나타납니다.
동시에 나는 잘못된 사람이다. 나는 가치가 없다. 끝내 누가 너를 받아주겠니라는 말을 가슴에 간직한 채 상실에 대한 고통을 유지하면서 삶을 살아갑니다. 반면 영화 이터널 선샤인의 주인공 조엘과 클레멘타인의 이별 장면을 보면 두 사람은 상실을 받아들이고 슬픔 속에서도 서로에 대한 애정의 기억을 다시 떠올립니다. 상실의 고통은 크지만 그 관계가 자신에게 어떤 의미였는지를 알고 있고 미움보다 사랑의 감정이 더 크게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결국 둘 다 상실을 현실로 받아들이고 애도하면서 관계가 남긴 것들을 서서히 재정리하며 앞으로 나아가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이는 애도 과정의 특징을 잘 드러냅니다. 상실을 인정하고 잃어버린 대상을 명확히 알고 있으며 그 대상에 대한 사랑의 감정이 미움을 압도하기 때문에 가능한 과정입니다. 이 두 작품의 장면을 비교해보면 애도와 우울증의 차이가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. 애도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사랑의 감정이 주도하는 과정이라면 우울증은 상실을 인정하지 못한 채 대상에 대한 증오가 자기 자신에게로 향하는 과정입니다. 오늘은 애도와 우울증의 차이를 알아보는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. 내용 중에 궁금하신 점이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면 댓글이나 메일을 보내주시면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